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엔피 편집장으로 만나 뵙습니다. 저희 엔피 이천이십사 년 삼, 사월호가 나왔습니다. 네, 이번 호 주제는 좀 심플하지만 천부인권입니다. 제가 이번 호 콘텐츠를 준비하면서, 어, 결국에는 우리가 천부인권을 지켜서, 어, 북한에, 어, 확장해야 하는 그 사명으로 귀결되는구나를 느꼈고, 그래서 이번 호 주제를 천부인권으로 정했습니다. 어, 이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, 어, 저희 세인트폴 고전인문학교 출신이시죠. 이 이명진 원장님께서 이 생명 다루는 필수 의료 문제, 망국적 포퓰리즘은 재앙이다 라는 제목으로 이번 의대 증원이 왜 문제인지, 어, 정말 본질적으로 잘 다루어 주셨습니다. 어, 사실 이번 이명진 원장님 글만 읽어도 지금 윤석열 정부가 무작정 밀어붙이고 있는 이 정책이 얼마나, 어, 우리의 좋은 의료 시스템을 정말 말도 안 되게 붕괴시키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요즘 의대 증원 비판하면 뭐 강남 좌파 소리 듣는다고 하던데, 네, 무조건, 어, 비판하는 소위 보수분들이 이번에 이 이명진 원장님의 글을 읽으시고 좀 문제의 본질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은 오일팔 공부하는 방송을 작년부터 꾸준히 하셨던 네, 강희준 박사님께서 정치인 한동훈에게 꼭 필요한 대한민국 역사 공부라는 아주 속 시원한 <laughs> 제목으로 정말 신랄한 비판의 글을 써주셨습니다. 이 한동훈이 오일팔 정신을 헌법에 수록하는데 반대하는 세력이 없을 거라는 이 망발을 하고, 또 스카이데일리의 오일팔 특평판을 배포했다는 이유로 허식 의장을 내쫓는 거 보고, 어, 제가 강희준 박사님께 연락을 드렸어요. 강 박사님, 이 한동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 <laughs> 글 좀 써주세요. 그랬더니, 어, 정말 한동훈에게 제대로 된 오일팔의 진실을 알려주는 너무너무 귀한 글을 써주셨어요. 원래 또 강희준 박사님께 저희가 원고 요청을 드리면 늘 거의 소논문 수준으로 써주시거든요. 저희가 지난번에는 두 번에 나누어서 쓰인 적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원고가 조금 길어도 다 실었습니다. 이번 원고를 보시면 정말 사료를 근거로 오일팔에 대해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이 강희준 박사님 글의 부제목이 주장이 사실로 둔갑한 대한민국의 비극입니다. 너무너무 와닿는 제목이었습니다. 네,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영화 기적의 시작을 제작한 네, 권순도 감독님께서 이 김영 대표님과 진행했던 이 인터뷰를 제가 정리를 해, 했습니다. 이 저도 영화의 시작, 어, 영화 봤는데 영화가 말 그대로 대표님 말씀대로 참 순전하죠. 네, 딱 그 권순도 감독님 성격이 참 이렇게 드러나는, 예, 그런 영화였는데, 이 권순정 감독님과 김미영 대표님이 방송에서 나누었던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았습니다. 어, 특히 이 반공포로 석방이 가지는 이 진정한 의미를 나누는 대화는 정말 놀라운 인사이트를 주었는데, 어, 이런 중요한 내용들 엔피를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은 김명 대표님의 이 전환기 세계보기 방송 중에서 중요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. 어, 이번에 특히 중요한 방송이 많았는데, 어, 김명 대표님 강의가 워낙에 길다 보니까 좀 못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. 그래서 이 강의의 핵심을 저희가 요약한 내용을 엔피를 예, 통해서 실었습니다. 네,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한, 전환기의 한국을 걱정한다라는 이제 큰 제목으로 세 가지의 내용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트럼프 당선을 대비하는 김정은의 국가 승인 시도 막아야, 예, 라는 제목이고요. 또 두 번째는 이 한동훈의 엔씨씨케이 방문 유감이라는 제목으로 네, 저희가 또 예, 내용을 정리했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수검표로는 부정선거 막을 수 없다입니다. 네, 이 시대에 정말 꼭 필요한 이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있는 방송을 정리하면서 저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는데, 어, 이 방송의 내용을 정말 그 특히 핵심만 저희가 글로 정리했으니 많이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어, 자유선거 우롱한 대법원의 만행을 고발하다라는 제목으로 어, 제가 얼마 전에 어, 권오용 변호사님과 했던 그 대법원의 선거재판농단 일지 시리즈 방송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. 지금 우리의 자유선거가 이렇게 무너진 가장 기초적인 배경에는 이 대법원의 부도덕함이 있다는 것을 네, 깨달았고, 특히 이제 그동안 대법원이 이 부정선거를 눈 감아주기 위해서 또 어쩌면, 어, 조력하기 위해서 어떤 짓을 했는지 정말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주위 분들께 이 내용을 추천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김명 대표님께서 페이스북에 올리셨던 서울의 봄 관람기를 저희가 마초 전두환 다시 보기 시대 열다라는 제목으로 또 실었습니다. 지금 이승만 대통령의 재평가가 시작되고 있는데 저는 앞으로 전두환 대통령의 이 재평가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희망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이번 김명 대표님의 이 글은 그런 의미에서 너무나 정확했고 또 기분 좋은 그런 관람기입니다. 어, 네, 저희가 이제 소수 인원으로 인력으로 엔피를 만들고 있고, 그래서 가끔은 좀 버거울 때가 있는데요. 오늘 어떤 분께서 이런 문자를 보내셨어요. 진짜 애국단체 엔피케이에서 보내주신 뉴 패러다임을 잘 받았습니다. 네, 기간지값 후원금을 보내셨다고 이렇게 하셨는데, 어, 참, 예, 굉장히 힘이 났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네, 이번 엔피 또 많은 분들께 익혀질 수 있도록 네, 홍보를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